자, 오백구십이 번 네, 보겠습니다. 자, 오백구십이 번 보면은 이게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어, 삼의 x를 t라고 치환할게요. 근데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되도록 이런 말이 있어. 양수가 되도록. 그 서로 다른 두 근이 양수라는 말은 x가 양수라는 말이야. 어. 그럼 x가 양수라는 말이고 지금 원래 여기에 보통 지수함수라고 하면 여기에 y라고 오는 게 맞잖아요. 그지? 그럼 여기다가 비슷하게 해가지고 맞춰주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는 x인데 더 이상은 높이가 어, y가 아니라 t, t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놓고 여기가 y축이 아니라 이제 t축 이렇게 되고 그리고 여기가 영 콤마 일이잖아. 근데 함수가 뭐보다 크다? 함수가 x가 영보다 크다. 영보다 크면 여기는 인정 안 해요. 인정 안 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그럼 이 높이가 바로 t인데 t라는 높이가 여기 있는 일, 일보다 위로 올라가니까 아하, t는 일보다 커지는 거구나. 여기서 하나 얻어가지고 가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저 녀석을 t로 치환을 해보자. t로 치환을 하면 구의 x제곱은 이게 t제곱이죠. 어, 요거 제곱하면 구가 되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두 배 a 플러스 사에다가 t, 그죠? 그리고 나서 뒤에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그리고 플러스 이십사 에이 이렇게 영이 된다. 그죠? 어. 그럼 여기에 이제 티원, 티투가 있는 건데 아, 두 근 티원과 티투가 있는 건데 티원, 티투는 모두 다 이제 삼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삼의 엑스원, 엑스투 이렇게 할게. 그러면은 얘가 지금 t는 무조건 일보다는 커야 되는 녀석이에요. t는 일보다 커야 돼. 그러면서 엑스원과 엑스투가 서로 다른 거잖아. 서로 다른 두 근 이렇게 했잖아. 그죠? 엑스원과 엑스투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도 다르냐? 티원과 아, 티투도 다르다. 그러면 자, 이, 이 위에 있는 이 t에 대한 식, 이 t에 대한 식을 선생님이 이제 에프티라고 한번 해볼게요. 에프티. 그럼 에프티는 대체 뭐냐? 에프티는 이게 지금 인수분해가 되나? 어, 인수분해가 안 되죠? 되네? 이거 인수분해가 되네?
마이너스 삼 에이 하고 잠깐만 a 더하기 팔 그러면은 이거 더하면은 아, 아니구나. 가운데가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팔인데 이게 어찌 보면은 또 여기가 잠깐만 내가 잘못했잖아. 마이너스 팔이잖아. 와우, 뭐야? 헉? 인수분해가 되네? 이거 더하면은 저렇게 나오네? 그럼 얘가 뭐예요? 자, 얘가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는 이게 지금 티 마이너스 삼 에이하고 어, t 플러스 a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어 있는 녀석이네. 그리고 그게 영이네. 그럼 얘가 이 차 함수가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되고, 자, 여기가 이제 t가 있겠고요. 삼 에이하고 a가 지금 정수란 말이야. 그죠? a가 정수이고 어디가 왼쪽이고 어디가 오른쪽인지 모르겠다. 아, 그러네. 어디가 왼쪽이고 어디가 오른쪽인지 몰라. 이거 인수분해 내는 큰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어, 전에 우리 수업 시간에 풀었을 때에도 이거 인수분해해서 풀지도 않았었고. 알았지? 아무튼 간에 뭐야? 아, 얘네들이 이제 이렇게 인수분해는 되지만 큰 의미는 없다. 예, 어차피 정수기 때문에 양수 A 이런 것도 아니고요. 음. 자, 그냥 한번 즐거웠다 잠깐. 네, 이렇게 생각합시다. 자, 그럼 얘는 뭐냐? 얘는 얘는 어떻게 되어야 하냐면 이 방정식이요. 방정식이 어, 티 원, 티투가 모두 다르잖아. 그지? 그럼 서로 다른 어, 일보다 큰 두 실근 티 원, 티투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그리고 이거 에프티가 이 차 함수잖아. 그죠? 그러면 이 차 함수니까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티 원, 티투를 그냥 대충 뭐 여기가 티 원, 여기가 티투 라고 하면은 이제 일이 여기 있는 거지. 일이 여기. 오케이? 어. 자, 우리가 이게 그 세 가지를 따져야 돼요. 세 가지. 세 가지를 따져야 되는 게 이제 함수값. 그 다음에 이거 근의 위치, 실근의 위치, 근의 분리 기억나죠? 함수값, 판별식, 대칭축. 자, 이렇게 세 가지를 따져야 되는데 만약에 만약에 이렇게 어 이게 이제 함수값을 결정하는 숫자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함수값을 따질 때 어떻게 따졌었냐면 이 이 차 함수가 이 차 함수가 이렇게 높이 이렇게 올라갈 때 일일 때 높이 이거 이게 이제 에프 일이잖아요. 에프 일이 이 축, 가로축, 가로축 여기는 티축인데 티축은 높이가 영이잖아.
그럼 높이가 영보다 위로 올라갔으니까 아하, 에프 원은 양수구나 이렇게 따졌던 거. 그게 바로 함수값인데 그 함수값을 따지게 되는 이 숫자가 만약에 이 숫자가 이 두 개의 연두 색깔 사이에 만약에 이런 데에다가 뭐 삼 이렇게 숫자가 들어가 있다면, 그러니까 문제 자체에서 뭐 이걸 해석을 했더니 두 근 사이에 두 근 사이에 어떤 숫자가 들어가게끔 두 근 사이에 삼이 있다 이런 말이 있으면 이거 하나만 가지고 요거 이 번하고 삼 번을 안 하고 일 번만 해도 정답이 나와요. 만약에 숫자가 이렇게 가운데 있으면. 근데 지금 슬프게도 어, 슬프게도 어, 다행히, 다행이 아니라 저기 슬프게도 저기 지금 경찰대 문제 이십사 번 절대 만만한 애가 아닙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에 숫자가 없어. 밖에 있어. 그지? 밖에 있을 때에는 이 세 가지를 다 따져서 공통 범위를 찾아줘야 정답이야. 그럼 함수값이라는 건 방금 이야기했어요. 일, 요 일밖에 없어. 여기는 지금 기준이 되는 요 숫자를 말하는 거야. 이 기준이 되는 요 숫자. 그래서 이 숫자를 집어넣은 함수의 높이의 부호, 그게 바로 함수값이다. 그럼 함수값은 어떻게 해줘야 하는 거야? 자, 여기에서 음, 에프 일, 에프 일이라고 하는 거를 구해줘야 되겠죠? 자, 에프 일은 어떻게 해? 여기다 집어넣어야지 뭐. 자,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에다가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이 에이야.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십사. 그럼 플러스 이십이. 이십이 에이. 그 다음에 일 집어넣었으니까 여긴 상수가 없고 여기 일 넣으면 마이너스 팔, 어, 마이너스 칠 이렇게 돼. 마이너스 칠. 후. 자, 이 녀석이 어떻게 돼야 돼? 영보다 크다. 에프 일이 영보다 크니까요. 이렇게 되는 거지. 미리 요거 선 좀 그어놓고 할게요. 공간이 부족하진 않을 건데. 자, 그러면 어, 요거 양변에 마이너스 곱할 수 있지. 마이너스 곱하면 이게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에이 플러스 칠이 영보다 작다. 그럼 어떻게 돼요? 자, 일, 삼, 네, 칠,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게 되면 이거 첫 번째 정답이 나오겠지? 어떻게 되냐? 삼분의 일하고 칠이죠. 그래서 삼분의 일보다는 크고 어, 칠보다는 작다. 이게 하나 나오네. 이게 일 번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판별식과 대칭축 이걸 따져야 되는데, 아, 자꾸 여기 부딪히는 소리 때문에 이상한 소리 나네. 막 삑삑삑삑 소리 나네. 자, 어쨌든 판별식입니다. 두 번째가 판별식. 판별식은 어떻게 해? 우리가 어, 이 방정식에서 짝수 판별식을 써서 지금 얘가 서로 다른, 서로 다른이죠? 서로 다른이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를 쓰면, 짝수 판별식을 쓰면, 자, 짝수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그럼 얘가 어떻게 돼? A 플러스 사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씨 하니까 플러스 삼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a가 영보다 크다, 이런 게 나오네요. 자, 그러면은 이게 a의 네 제곱, 사 에이 네 제곱, 사 에이 네 제곱에다가 팔 에이에다가 마이너스 어, 열여덟? 십육? 그 다음에 플러스 십육. 허허, 이게 뭐냐면 이게 지금 완전제곱식이 나와버렸어. 완전제곱식이. 자, 여기 선 긋고 여기다 해볼게. 자, 완전제곱식이 나왔다는 건 뭐냐면 사로 묶어서 a 빼기 사의 제곱이 영보다 크다야. 그럼 여기서는 뭐가 나오는 거냐면 a가 그냥 a가 사만 아니면 돼요. 어, 이게 나온 거야. 어, 사만 아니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대칭축인데, 대칭축은 여러분 기억나? 이거 완전제곱식 만들면 대칭축 나오죠? 그럼 이게 대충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t 빼기 a 더하기 사의 완전 제곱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오잖아. 그죠? 그러니까 여기 축이라고 하는 게 a 더하기 사야. 그럼 축의 방정식을 여기다 뭘 쓰라는 거냐면 지금 처음에 구했던 함수값, 함수값에 영향을 줬던 이 숫자 있죠? 그거보다 어, 얘랑 위치가 어떻게 되느냐. 얘는 일보단 오른쪽에 있어야 되잖아. 그걸 여기다 쓰면 돼요. 자, 대칭축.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일보다 크다. a 더하기 사가. 그럼 결국은 a가 뭐보다 크다야? 빼기 삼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요거 세 개를 모두 만족하는, 모두 만족하는 그러한 a값의 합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제일 꼭대기에서 일, 이, 봐봐. a값이 일, 이, 삼 나오고 사, 오, 육이 나오는데 사는 안 돼. 그죠? 그러면은 오, 육. 이렇게 나오네. 음. 그거를 모두 더해줘라 이거예요. 더해줘라. 잠깐만, 이거 더하라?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육, 십. 더하면은 십칠이 되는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십구인데? 어? 뭐가 빠졌어? 잠깐만. 나 이거 뭐 잘못한 거 아니야? 이거 사가 아니라 이의 제곱이네, 보니까. A 빼기 이의 제곱이죠? 그러면 누가 아닌 거야? 이가 아닌 거지? 아이고, 큰일 날 뻔. 어쩐지 뭔가 찜찜하더라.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가 안 되고, 그죠? 이가 안 되고 누가 여기 들어갈 수 있냐면 사가 들어가는 거지. 삼, 사. 그럼 이거 더하면 얼마야? 십. 네, 정답은 십구. 정리.